시간이 돼요. 그냥 나는 게 아니고 향기 나는 시간. 시간이 돼요.
아, 이제 벌써 봄이네. 꽃이 이쁘다. 봄이야, 봄.
봄이야. 이따가 엄마 꽃 저거 사가려고 길에 사가려고.
어, 싸네.
15,000원 싸지.
이따 저거 사가면 되겠다.
뭐가 몇 달 가 사놓으면.
와, 엿이다. 이따 엿도 사가야겠다. <laughs> 땅콩 봐. 이렇게 볶구나. 야, 땅콩을 이렇게 볶는 기계가 있었어.
3,000원이에요.
아, 이거구나.
이 토화예요, 사장님?
토 아닙니다.
아, 보리새우 써있구나.
네, 보리새우 새뱅이.
아,
토화는 또 조그만한 거예요.
네, 예. 아, 산양삼.
싼게 나. 근데 물이 없어.
야, 개구리가 1kg에 8만원.
2kg, 2kg. 물 더 빼.
야,
왜 물이 없어? 지금 줄줄 나오는데. 이게 물이 없어서 이려.
야. 이 빨강 얼마씩이에요?
넘은 거 봐봐, 잘해봐. 야, 저 눈깔 하나가 안 내, 하나.
개구리가 8만원이래, 1kg.
응?
야,
아유, 고마워라. 잘 살려줘서.
물 넣으면 더 쉽게 죽는 거 아니야?
메기도 있고.
아니, 아니야. 물을 넣어야 돼. 쟤들 거품 품어서 안 돼. 물 덮어봐요.
아, 됐어요. 이거 물 없어도
야,
꼬랑물이라도 가져와요.
돼요.
여기 일로 오셔, 출제. 여기 가서 앉으시고 얘기만 하면 돼.
야, 옥천에 없는 게 없네.
자, 꽃 사가세요.
딸기 두 팩에 5,000원.
야, 옥천 오늘 5일장인데 없는 게 없어, 없는 게 없어. 와.
자, 탈레가 1,000원씩. 자, 탈레입니다.
자, 미역이 1,000원씩.
자, 아구들 가세요, 아구. 아구들 가요. 같이.
자, 포항초야 시금치 한 달에 2,000원, 두 달에 3,000원씩.
탈레가 1,000원씩.
자, 물미역이 1,000원입니다.
같이 고등어 자반이에요. 건더기도 5,000원씩. 자, 건더기가 잘
자, 시금치가 두 달에 3,000원이라
이따가.
예, 옛날에 예, 요때는 조금 갖다 하고 다니면서 상가서 가지고 집에서
와, 오징어 엄청 싱싱하다. 오징어 얼마씩 해요, 사장님? 오징어 얼마씩 해요?
오징어 4개 15,000원.
4개 15,000원이요? 아. 이따 한번 드릴게요. 네.
고기만 10,000원이냐고요?
와, 굴도 많네. 야, 옥천 오일장이 엄청 커요. 야, 닭발도 있네. 없어도 없는 게 없어. 뭐 개구리, 메구기, 뭐 동자기, 새우. 여기 뒷골목인가 보다. 여기는 공구함 파는 곳인가 보다. 15만원씩 한대. 드릴 하나가. 야, 이쪽은 뒷골목. 야, 오일장은 코로나도 없네요. 오늘 사람들 엄청 많아요, 여기. 그래도 마스크 쓰고 다니는 분들이 많아서. 건강 신발. 야, 진짜 건강해지겠어요. 야, 마바. 산마네. 산마도 있네. 장마, 산마. 야, 산마, 참, 사이즈가 크다. 제가 앞전에 산마를 캤는데 씨알이 너무 작아가지고 냉이도 나왔고. 와.
식사 맛있게 하세요. 와, 고등어 맛있겠다, 저거. 야, 이거 양말, 여기 의뢰 쪽인가 보다. 자. 야, <laughs> 티밥 튀겨놨습니다. 뻥이요. 야, 여기 옛날 시골 풍경이다, 완전 기분이.
기다려요. 구경하고 와.
기다려야 된대.
엄마 기다리고 구경을 해.
야, 사람들 많으시네.
구경. 나 이렇게 구경하고 와.
알았어. 우리 구경. 야, 일로 와, 일로 가.
이게 튀기려는가 보다.
엄마 기다려 구경하고 와. 뒷골목 안 다녔다. 후영 아빠 와.
약습, 야간문, 차가버섯, 엄나무.
안 다녔지. 앞에 저기 가운데만 다녔다. 가운데.
야, 좋은 거 많다. 이건 꽃감인가 보다. 피곤하신.
손도 하나 더 하고. 여기도 시장이야.
이분이 정약용인가? 선생님이? 그 이미지 비슷한데 맞는지 모르겠다.
근데 나는 있잖아요. 이렇게 두고 돈답니다.
야, 5장이 5,000원이네, 지푸가. 문어발, 노가리, 생김.
길거리에 이게 포장이 안 돼서, 그러니까 포장이 안 돼 있어서
와, 기바, 미역. 야, 옥천 진짜 오일장은 없는 게 없어. <laughs> 야,
지금 3만 원이래.
지게 알루미늄 3만원?
응.
싼데?
비마타. 아, 3만 원.
그러니까요. 아, 여기도 뭐 다 3만원이요? <laughs> 얘도 3만원이요? 이건 뭔데 3만원이요? 전기요?
많이 드세요.
우리 고추 여기 오늘 다녀. 이거, 우리 여기 맨날 사오는데 뭔데? <laughs> 예. 아, 오늘 뭐 보러 왔어요.
여기다 매주 사갖고
야, 참. 느낌이 활기가, 시장은 뭔가 살아있네, 분위기가. 할머니 뭐 팔아드리고 싶은데, 현찰이 안 갖고 와가지고.
와, 호두. 아.
정말 이런 날은 일하기 딱 좋은 날씨다.
냉이 캐기 좋은 날씨 같아.
냉이.
그치?
바다 냉이 캘까 우리?
그래, 냉이 캐고 가자. 와. 호박즙.
그냥 한번 입으려고.
지금 점심시간이라 지금 시장분 상인분들을 다 앉아서 여기서 식사하고 계시네요, 다. 야, 왠지 뭔가, 와. 생기 사람이. 이쪽은 큰 도로가로 돌아서 나왔는데, 이쪽은 반찬 가게 쪽인가 보다.
저 알로 맛있잖아. 얼른 갈라고.
여기는 뭐 마스크 쓰는 분들 거의 없어요, 옥천은. 왜? <laughs> 곶감, 상주 곶감.
아니 근데 저게
문어발이다.
근데 그게 장어가
얘 메추리알이다.
저기 근데 있잖아. 까기가 힘들어.
응. 봐봐.
저거 하면은 애들 해주면 좋은데 일일이 하나씩 다 까야 되잖아.
족발.
저거 뭐 사신다 그랬는데?
어?
형님 아까 뭐 저거 사신다 그랬는데.
돌미역이다.
응.
다육인가다. 기네.
조금 넓은 걸 사야 되는데 화분이.
2,000원씩이다, 다육.
넓은 걸 사야 되는데 없네. 저기 있다.
넓은 거기도 있네. 행운의 꽃, 염자. 이런 것도 있네. 1,500.
아, 밑바닥에 보이겠다. 째란 거.
응.
오늘 옥천 5일장에서 개구리 사왔어요. 약개구리, 식용개구리. 저 가재. 잠깐. 가재도 같이 들어와 있네? 야, 서비스다, 이거. <laughs> 득템했네. 야. 민물가재. 이거 살아있어. 야, 움직이는 거 봐.
응.
어? 가재가 있어. 움직여, 움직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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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재 움직이는 거 봐. 민물가재. 아까 옥천 그 시장에서 개구리 샀을 때
응.
그 사장님이 얘 있는지도 모르고 같이 넣었나 봐. 근데 어떻게 얘가 있대?
응.
민물가재 봐. 너무 귀여워. 얘는 살려줘야 될 것 같아, 이따가. 얘는 살려줘야겠어요. 인사해봐. 안녕하세요. 꼬랑지 봐. <laughs> 귀여워. 야, 이 겨울에 민물가재 보기 쉽지 않은데. 나한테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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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야, 야, 야. 올라가봐. <laughs> 진짜 귀엽다. 하나도 안 물어요. 팔이 작아. 아이고, 발라당. 야, 일어서봐, 일어서봐. 일어설까? 꼬랑지로. <laughs> 일어섰어. 야, 뒤집어졌는데, 꼬랑지로 팅 튕겨서 야, 뒤집어 버리네. 야, 안녕, 안녕. 야, 야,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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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야, 너 어디가. 야, 거기 내 소매로 들어가면 안 되지. 이리 나와. 올라. 그래, 올라. 순한 건지 모르는 건지. 예, 물속에 다시 넣어줄게. 숑. 들어가라. 야, 왜 안 들어가? 숑. 오늘 민물, 아이고, 저기 뭐야. 옥천 오일장 가가지고 개구리를 사왔는데, 얘네 서로 껴안고 있어. 야, 얘 봐요. 되게 웃겨. 얘 봐요. 두 마리야. 등이 업었어. 누나 얘 짝짓기 하려고 하는 건가? <laughs> 봐봐, 진짜야. 어?
<laughs> 야, 신기하다.
이건 19금이에요, 19금. 19금.
19금. <laughs> 야, 잠깐, 밑에 있는 애가 암놈인가? 위에 있는 애가 순놈이고 밑에 있는 애가 암놈 같아요. 제 이론상을 봤을 땐 <laughs> 밑에 있는 애가 암놈, 위에 있는 애가 순놈 같아요. 안녕. 얘네 먹을 거냐고요? 아니에요. 얘네 키울 거예요, 여기서. 아이고! 저 연못을 제가 산에다가 파놓은 게 있는데 그 연못에 얘네 키우려고 사왔어요. 1kg에 8만원인데요. 오늘 시내 갔더니, 아니 저기 시장 갔는데 어우, 비싸요, 비싸 확실히. 아이고, 들어가. 오늘 8만원씩 사왔습니다. 근데 사장님이 덤으로 조금 몇 개 더 넣어주셔가지고 1kg 조금 넘어요. 얘도 크다. 얘는 색깔이 좀 특이해요. 배 한번 볼까, 배? 야, 미안한데 배 한번 보여줘봐. 벌러덩. 야, 배 한번 보여줘봐. 미안한데. 미안한데 배 한번 봐. 보여주기 싫은가 봐요. 창피한가 봐. 야, 보여달라고. 보여달라고. 벌러덩. 배 봐요. 안녕하세요. <laughs> 잇몸 이렇게. 용. 다이빙. 10점 만점. 여기서 제일 큰 왕이 누굴까요? 한번 보자. 얘도 크다. 얘도 큰데, 얘는, 아니다. 아까보다 좀, 얘는 색깔이 되게 갈색이다. 점 있어. 안녕하세요. 저 개구리예요. 식용 약개구리인데, 팔려나가는 걸 제가 구해줬답니다. 연못에다가 키워주려고요. 불쌍해. 이 추운 날, 슝! 어? 얘도 새로 내는데? 어? 아, 아까 걔인가? 얘도 업었고요. 또 한 마리 지금 방금 업었는데? 얘네 짝짓기 하려나봐. 어, 여기 봐, 여기. 얘 또 있어. 여기, 여기, 여기. 저 한 마리 말고. 얘 봐요. 얘도 두 마리야. 봐봐요. 그쵸? 여러분, 봐봐요. 어, 개구리, 와. 얘 눈이 왜 하얘? 밑에 있는 애는? 어우, 무서워. 째려보는 게. 안녕. 야, 얘 딱 지금 짝짓기 하는 애가 몇 마리 있어요. 얘 한 마리, 얘 두 마리, 여기도 한 마리 여기 있었는데, 세 마리째인데, 서로 짝짓기 하려고 막, 와, 야, 신기하다. 야, 짝짓기 하는 애들을 너 짝짓기 하는 거 맞지? 둘이 같이 있어.
서로 지금 짝짓기 찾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가재가 혼자 있어요. 민물가재 얘는. 한번 다시 보여줄까요? 민물가재? 죽은 척 하는 거 봐. 또 움직인다. 저는 민물가재랍니다. 민물가재야. 야. 어이구. <laughs> 다 뒤집어져. 아이고, 개구리 발로 찼어. 얘네 한시도 안 떨어져요. 같이 껴안고 있어, 이렇게. 추워서 그런 건가? 짝짓기 것 같은데 개구리가 물진 않아요. 되게 순해요, 생각보다. 되게 부드러워요. 매끌매끌 부드럽고 되게 온순하네. 야, 들어가. 얘네도 껴안고 있어요. 얘는 좀 덩치에 비해서 보시면, 덩치에 비해서 얘는 좀 새끼인데도 이렇게 껴안고 있네. 혹시 아빠와 자식인가? 엄마 아들인가 딸인가? 아니야. 딱 봐도 어? 가족은 아닌 것 같아. 야, 팔로 쿡 껴안고 있는 거 봐. 여기 보여요? 팔 봐. 쿡 껴안고 있는 거 봐. 깨굴 깨굴. 아이고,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이고. 야, 지금 바로 떨어졌는데도, 야, 힘 좋다. 껴안고 있는 거 봐요. 계속 안 떨어져. 미안해. 그만 건들게. 미안해 미안해. 들어가. 미안해. 너희들은 내일 방생 해줄게. 잘 자고 내일 보자. 안녕. 추우니까 문 닫고. 이제 내일 연못에다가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